예, 안녕하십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도피성이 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도피성이신 하나님께서 지금 현재 우리의 삶 속에서 구체적으로 어떻게 일하시고 계십니까? 도피성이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모든 신령한 복을 주십니다. 오늘 주님이 주시는 제 말씀은 에베소서 1장 3절입니다. 에베소서 1장 3절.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으로 우리에게 복주시되. 여기서 보면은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으로 우리에게 복을 주신다고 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모든 신령한 복으로 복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복을 주시느냐? 우리가 여러 가지를 생각할 수 있는데, 우선 광야에 40년간 이스라엘 백성이 사는 동안에 40년간 그들은 매일마다, 물론 안식일에는 안 내려주고 그 전에 내려줬지만은 하늘에서 만나를 내려줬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은 40년간 하늘에서 내려주는 만나를 먹고 살았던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사는 것도 사실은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만나를 내려주셔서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런데 그 만나로서 우리가 살고 있다는 것을 잘 잊어버립니다. 그리고 우리의 모든 삶의 근원이 세상에서 나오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러므로 걱정하고 낙심하고 할 때가 많이 있죠. 그러나 엄밀하게 따지면은 모든 세상적인 것의 축복의 근원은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늘에서 만나를 하나님이 내려주신다. 이것을 우리는 잘 항상 매일 기억해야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도 그것을 잘 잊어버렸기 때문에 우리 주님께서는 그 만나를 담은 항아리를 항상 가지고 다녀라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성소 안에는 만나를 담은 항아리를 놓았던 것입니다. 또 우리 예수님께서도 이 세상에 오셔서 광야에서 보리떡 5덩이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을 먹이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만나다 그랬습니다. 내가 생명의 떡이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먹는 자는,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 안에 거하리라고 예수님은 약속한 것입니다. 하늘에서 내려온 만나이신 예수님을 우리가 믿고 의지할 때 우리는 진정으로 하늘에서 내려온 신령한 복을 누리면서 맛보면서 살 수가 있습니다. 도피성이신 우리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내려주시는 분이십니다. 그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영원한 생명의 만나를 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생각할 때 우리는 우리의 현실 생활에 있어서 모든 문제를 주님 앞에 맡길 수가 있고 안심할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서 가장 좋은 복들을 예비하시고 계시다는 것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뭐냐면은 자기의 사랑하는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하나님께서는 예수님과 함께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자기의 아들보다 귀중한 것이 이 세상에는 뭐가 있습니까? 몇백억을 준다 하더라도 사랑하는 아들을 그 돈을 받고 팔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건 아들이 아버지에게는, 부모에게는 귀중하기 때문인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자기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값없이 주셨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다는 약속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이나 구하는 것에 더 넘치도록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로마서 8장 32절은 말합니다. 자기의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은사로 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가 항상 아들을 생각할 때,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할 때 우리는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위해서 가장 좋은 것들을 예비하시고 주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계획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쓸 것을 채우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모든 쓸 것에 대한 걱정과 낙심은 예수 안에 들어갈 때, 예수님을 생각할 때 다 충족이 되고 채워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부족하다고 생각하는 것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잊어버리거나 예수 안에 있지 않거나 예수님 없이 생각할 때 우리의 모든 부족과 절망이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자기의 생명을 주신 예수님, 자기의 독생자이신 하나님을 생각할 때 우리는 모든 것을 채우시는 하나님을 깨닫게 되고 그것을 감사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빌립보 4장 19절은 말합니다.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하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 에베소서 1장 3절에 되돌아가 보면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으로 우리에게 복을 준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안에서는, 예수 밖에서는 우리는 광야에 버려진 방황하는 나그네지만은 사탄의 종노릇하는 죽음을 향해서 가는 허무한 존재이지만은 예수 안에서 우리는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으로 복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었습니다. 모든 하나님의 것이 사실은 우리의 것입니다. 영원한 생명과 영원한 천국, 그 안에 있는 모든 축복이 예수 안에서 우리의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신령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으로 복을 주신다는 말은 최고의 복을 주신다 이겁니다. 우리가 예수 안에 들어갈 때 상상할 수 없는 최고의 복들을 우리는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도피성이신 예수님께서는 모든 신령한 복으로 우리에게 복 주시는 분이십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 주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예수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영생을 얻었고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것들이 유산으로 받을 수 있는 상속자가 되었습니다. 주님의 사랑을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항상 예수 안의 삶으로 이러한 모든 신령한 복들을 받는 귀한 은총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감사합니다. 할렐루야.